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사 디지구 연수원 부원장을 맡고 있는 윤재훈 라이온입니다. 이 동영상은 우리가 꼭 필요한 아주 간추린 내용만을 설명해 드림을 알려드립니다. 저희 D지구의 회의규칙은 로버트 회의법을 채택하였으며 이 로버트 회의법은 라이온스, 제이씨, 로타리 클럽, 유엔 총회 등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먼저 의사 정족수와 의결 정족수의 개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의결 정족수에 미달되면 회의가 개최된다 해도 안건을 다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의장이 된다면 의장 공정의 원칙과 회원 평등의 원칙을 반영하며 소수 의견도 존중하는 의장이 되시기 바랍니다. 의장은 발언권을 허가하고 급기야 방해자의 퇴장까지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용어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회는 다 아실 것이고, 정회는 회의의 일시 정지를 말하며, 속개는 다시 회의를 개회하는 상태이고, 동의는 자기 의사의 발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회의의 용어는 많으나 나머지 용어들은 필요에 따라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이사회를 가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무께서 이사회를 시작하는 안내 멘트를 한 후 총무는 본회의 재적이사 이십 명 중 참석 열한 명, 유임 삼 명으로 성원되었음을 의장께 보고합니다. 라고 하면은 의장은 일어서서 방금 총무의 보고대로 의사정족수 이십 명 중 열한 명 참석, 세 명 유임으로 정족수가 출석하였으므로 지금부터 팔월 정기 이사회를 개회합니다. 라고 타종을 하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개회선언과 폐회선언을 사전에 많이 연습해두면 아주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총무님의 진행으로 국민의례 및 라이온스 윤리강령 낭독을 끝내면 모두 자리에 앉고 의장은 인사말을 하시게끔 됩니다. 먼저 다음은 전회의록 승인 순서입니다. 전회의록은 서명을 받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여기에서 감사는 서명할 수가 없습니다. 의장께서는 지난 칠월 이사회 회의록을 보시고 오자, 탈자, 정정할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없으시면 승인 동의를 부탁드립니다라고 하신 후 동의가 있고 제청이 있으면 전 회의록 승인이 완료됩니다.
지난달 참석한 이사 중에서 서명할 이사를 지명할 수가 있습니다. 보고사항 및 모든 회의록은 기록 보존하고 요즘은 녹취록을 파일로 보관하기도 합니다. 다음 아주 중요한 순서로서 의안 심의입니다. 여러분께서 주의해야 할 것은 마지막에 기타 안건이라고 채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은 집행부 회의를 통해 채택된 의안들과 추가 수정 삭제할 안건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없으면 동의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정확히 의장께서 발언을 하셔야 합니다. 상정된 의안들을 모두 동의하십니까? 라고 동의한다고 하면 다음은 재청하십니까? 라고 물은 후 동의와 재청이 있어 모든 의안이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라고 의사봉을 세 번 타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심의 의안을 하나씩 상정합니다. 의장께서 먼저 제일 호 의안 무슨 무슨 건을 상정합니다 하고 의사봉을 한 번 타봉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제안 설명은 제안하신 라이온께서 하시겠습니다 하고 설명이 끝나면 세부 설명이나 기타 도움이 되는 멘트를 하신 후 자유토론 혹은 찬반 토론을 자유롭게 진행한 후 일정 시간이 경과되면 이사 여러분 제일 호 의안 동의를 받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이사 중 한 분이 의장에게 발언권을 얻은 후 제일 호 의안은 유인물 일부 자구 수정하여 통과할 것을 동의합니다 라고 하며 의장은 이때 홍길동 이사의 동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재청하십니까? 하고 재청한다고 하면 제일 호 의안은 홍길동 이사의 동의와 이사분들이 재청이 있었으므로 유인물 일부 자구 수정하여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라고 하며 의사봉을 세 번 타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의안 심의를 마친 후 자유토론을 추가로 하게 되며 공지사항 후 폐회 선언을 하게 됩니다. 가급적 여러분 폐회에 동의하십니까? 라고 질의하심이 상대방 배려 차원에서 더 좋을 듯 합니다. 예, 문제는 개회선언과 폐회선언만 힘차게 정확하게 해도 절반은 자신감이 생기지만 멘트가 틀리면 많이 당황하게 됩니다. 지구 본부에 비치된 간추린 회의 진행법을 참조하시고 기타 자세한 문의는 저희 연수원에서 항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